최근 트럼프와 한국이 협의한 3,500억 달러, 트럼프가 선불로 내라고 요구했다. 네, 맞습니다. 트럼프는 한국이 이 돈을 선불로 내기로 했다고 주장했지만 한국 정부는 즉각 부인했습니다. 3,500억 달러, 우리 돈으로 470조 원인데요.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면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70조 원인데 그중 470조를 지금 당장 미국에 주라는 겁니다. 국민 한 명당 900만 원씩 나눠줄 수 있는 돈이에요. 그런데 한국 정부는 불가능하다고 맞받아쳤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첫째, 돈이 없습니다. 한국의 외환보유액은 약 4,100억 달러인데 3,500억 달러를 한 번에 내면 600억 달러밖에 안 남습니다. 외환보유액이 이렇게 줄면 환율이 폭등하고 금융위기가 올 수 있어요. 둘째, 방식의 문제입니다. 미국은 현금으로 지금 당장 내라고 하지만 한국은 대출이나 보증 형태로 나눠서 내겠다 주장했죠. 게다가 이 돈을 어디에 쓸지 미국이 다 정한다고 하니 한국 입장에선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. 셋째, 안전장치가 없습니다. 한국은 달러 스왑 같은 보험을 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지만 미국은 그건 연방준비제도 소관이라며 선을 그었어요. 결국 미국의 진짜 목적은 뭘까요? 관세 25%를 15%로 깎아주는 대신 엄청난 돈을 미국이 원하는 곳에 쓰게 하려는 겁니다. 한국은 지금 딜레마에 빠졌습니다. 돈을 내면 경제위기, 안 내면 관세 폭탄, 원화 환율은 벌써 흔들리기 시작했어요. 한국 경제의 운명이 걸린 초대형 딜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